안녕하십니까, 보란새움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이 찍히고 있는 시간은 오월 십오일 목요일 새벽 약 네 시 반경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도 더 큰 힘이 됩니다. 자, 보시는 대로 벌들이 밖으로 많이 밀려 나와 있죠. 온도가 그리 높지 않은데 이렇게 밀려 나오는 거는 일 층, 이 층에 다 꿀이 차서 그 선풍을 하면서 나오는 열기 때문에 벌들이 밖으로 밀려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난 칠 일, 팔 일 정리 채밀을 하고 정확히 만 일주일 만에 오늘 드디어 채밀을 하게 됐습니다. 우리는 일, 이 층을 모두 떨기 때문에 일찍부터 시작을 하는데 오늘요 날씨가 흐리고 뭐 비도 온다고 해서 걱정이 많이 되는데 한번 해봐야 알겠죠. 전반적으로 총 개수는 육십구 통인데 아홉 통은 이충을 위해서 그냥 떨지 않고 오늘은 육십 개만 떨 예정입니다. 말씀드린 대로 우선은 일 층부터 전반적으로 한 바퀴 돌고 육십 통을 돌고 그 이후에 이 층을 떨게 됩니다. 일 층을 떨 때는 벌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이 층에서는 일 층으로 내려가는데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사람한테 많이 달라들어서 좀 힘들긴 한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. 아, 다른 분들은 보통 키우실 때 계상을 올려서 키울 때 격광판을 쓰지 않고 꿀을 뜨면서 격광판을 하시던데 우리는 그 반대로 키우면서 격광판을 하고 꿀 뜰 때는 완전히 풀어 놓습니다. 꿀을 꽤 많이 채웠죠. 일 층에도. 일 층에 이 층 모두 꿀이 있기 때문에 일, 이 층을 모두 떨어야 되지, 안 그러면은 이 꿀을 쓸데없이 낭비하게 되니까. 농도도 오늘 떨어보니까 물꿀은 전혀 아니고 어느 정도 뭐 센 통들, 이 통은 그랬나 아닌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제일 센 통들은 보니까 일 층도 이미 일부 봉개를 하려고 하는 통들이 있더라고요. 아마 내일 되면은 이 층은 거의 다, 오늘 못 떨고 내일 떨게 됐으면 이 층은 거의 다 봉개를 했을 거예요. 일 층 여기를 떠는데 팔매 채밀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전에 계속 말씀드린 바대로 구매 구매로 나간다고 했죠.
지난번에 계속 압축을 해서 봉판을 많이 넣어 놨을 때 이게 과연 터질까 생각하셨을 수도 있겠지만은 이게 꿀이 들어오면은 약간 여왕벌이 주춤한다고 해야 되나? 분봉열을 살짝 받죠. 자연의 이치라는 게 벌들이 자기들이 가장 생존하기 유리한 시기에 통일 나눠져서 세력을 분리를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는 여왕벌이 분봉이 날랑말랑 날랑말랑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산란이 팍팍팍 나가지 않습니다. 이러면은 왕은 한 마리고 일벌은 수만 마리인데 꿀이 들어버리면은 여왕벌이 알을 낳는 속도보다 꿀을 채우는 속도가 월등히 빨라지기 때문에, 빠르기 때문에 굳이 뭐 격왕을 해서 이 층을, 이 층에 공소비를 확보를 많이 해야 된다 이런 개념 없이 요 타이밍만 맞출 줄 알면은, 왜 지난번 영상에서 이번에는 벌을 한, 한 개상에 모을 때 압축시킬 때 알판은 넣지 않고 애벌레 큰 거나 봉판으로 넣는다고 했지 않습니까? 그 열흘 이상 지났기 때문에 이미 다 터져서 지금 시기는 이렇게 저밀할 수 있는 공간으로만 됐지 거의 봉판은 없습니다. 이게 이게 다시 봉판이 되는 게 언제냐면 거의 마지막 채밀을 하고 채밀이 이게 간격이 계속 돌아가 버리기 때문에 벌이 만약 여왕벌이 살아있다면은 마지막 채밀을 하고 우리가 벌을 따개는 분봉하는 시기까지 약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시기가 있는데 그때 산란을 왕창 하게 되면서 그 산란으로 다시 통을 따개게 되는 그 원리입니다. 이거는 요 마지막 장에도 지금 덧집을 달아 가지고 많이 들어있죠. 일 층에서 나오는 꿀의 양을 일이라고 한다면 개상에서 나오는 꿀의 양은 일 점 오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일, 이 층을 모두 떨어야지 일 층을 떨지 않으면은 이치가 맞지 않는 거죠. 꿀이 나오는데 안 떨 이유는 전혀 없지 않습니까, 이게. 그리고 벌이 이렇게 많게 되면은 벌 양으로서 선풍으로 때려버리기 때문에 꿀의 농도도 괜찮게 나옵니다. 이러면. 아, 이거는 지금 갑자기 꿀이 안에 많이 채워가지고 요게 지금 꾸덕꾸덕 해가지고 지금 스타킹이 자꾸 빠지고 그래서 못 차고 나가서 이게 꿀이 안에 많이 차버리니까 채밀기 축이 돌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걸 약간 기다리면서 꿀을 받아내고 있는 겁니다. 바로 이 층으로, 이 층 떠는 거를 보시죠. 이 층은 아무래도 일 층은 갈 데가 없는 데 비해서 이 층은 일 층으로 내려가거나 날아가거나 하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떨 수 있죠. 맹 아홉 장입니다. 아홉 장, 아홉 장이었으니까. 이것도 야, 이거 뭐 봉판이 너무 많아서 꿀 넣을 데 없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역시 뭐 예상했던 대로 이번에도 다 터져줘서 상당히 많은 소비장이 확보가 됐습니다. 다음번에 할 때는 보고 집게로 꺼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덧집을 좀 달아내 가지고 봉하려고 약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죠. 이게 일 번도 다 나오고, 벌들이 수밀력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우리 벌들이 뭐 다른 벌들에 비해 뭐 다른 벌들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제가 느낀 바로는 산란력도 좋고, 우리는 왕을 최장 십일 개월 정도 쓰고 나머지는 전부 도태시켜 버리기 때문에 일 년을 넘긴 벌들 왕이 잘 없습니다. 우리 집에 지금 계상을 제외하고 일 년을, 그 벌도 지금 한 십일 개월 정도 산 벌인데 종봉으로 쓰려고 하는 그 딱 한 마리 제외하고는 지금 전체가 산란하는 왕들은 신왕으로 바꾼 상태입니다. 요 이렇게 육십 통을 털고 아홉 통은 왕대를 자꾸 주문도 들어오는 사람 데도 있고 해서 왕대를 만들기 위해서 아홉 통은 이제 따로 빼서 관리할 거고, 꿀도 좀 먹으라고 좀 좋은 왕대 만들으라고 그들은 그것들은 제외하고 육십 통만 돌리고, 이 차로 채밀을 타 지역으로 가는데 차를 두 차만 가기 때문에 육십 개로 맞추는 겁니다. 이거는 요것도 하얗게 많이 달아냈죠. 뭐 뒤에서 이렇게 들어보거나 요렇게 가만히 개포를 열어봤을 때 하얗게 요래 덧집이 달려야 꿀이 들어오는데 덧집을 요 좀 많이 달았죠. 이렇게 요거를 몇 장째 지금 뭐 봉판 다 터져서 거의 봉판이 없잖아요. 지금 꿀이 이러면 많이 나올 수밖에 없. 음. 그리고 이 격왕판을 쓰지 않는 이유는 왜 사람도 좁은 데를 지나가려면은 힘들잖아요. 벌들이 그 꿀을 잔뜩 물고 일벌들이 일 층에 모았던 거를 밤새 이 층으로 올려서 선풍을 하려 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하라고, 그래서 격왕판을 제거하는 의미도 있고, 왕을 이렇게 좁은 일 층에 갇혀 있다가 격왕판을 치워버리면 확 넓어지잖아요. 그래서 분봉하려는 욕구를 줄이는 그런 의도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격왕판을 빼서 아카시꿀 유밀기에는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걸 덮어주고 이제 채밀기에 넣어서 돌아가는 걸 한번 보실 차례네요. 정리해주고, 지금 꿀이 한참 나오고 있는 중이라서 아직도 별로 안 달가들거든요. 이게 지금 오늘도 보니까 꿀이 들어오더라고요. 토요일에 비가 온다는 소리는 있던데 그 비만 없으면 한 번 더 떠먹고 이 차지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요거를 팔매를 넣고 거의 다 터졌어요. 봉판도. 이게 후시를 하지 않으면 이게 벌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가지고 말을 해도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. 뭐 물꿀 같은 경우는 여기 탁 놓으면은 착착 나오고 돌릴 때도 쪼록쪼록쪼록 소리가 나는데, 지금 이 농도 같은 경우에는 아무 소리도 안 나고 조용하게 그냥 농도가 높으니까 줄줄줄줄 이런 것도 없이 끈끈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식으로 내려갑니다. 옛날에 그 처음 할 때는 손으로 돌리는 그거였었는데, 그거 하다가 자동 육 매로 바뀌었다가 지금 다시 팔 매짜리를 쓰고 있는데, 참 우리는 이게 드럼으로 받으면은 좋은 점도 있겠지만은 단점도 많아서 그냥 처음부터 하던 대로 말통으로 받고 있습니다. 이러니까 정확히 몇 마리를 나왔는지도 알 수 있고, 우선 소-, 손으로 만지기가 쉬우니까, 드럼통은 솔직히 지게차라든지 뭐 리프트가 없으면은 하기 쉽지 않잖아요. 이것도 뭐 채밀카로 하면 된다고 하는데, 우리는요 봉장이 경사도 있고 이 차 채밀지는 좁은 데 하기 공간적 협소 때문에 채밀카를 마땅히 쓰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. 각자가 각자의 사정에 맞게 하면 되는 거니까. 요 덧집 요거 단 거는 내 마음 같아서는 그냥 힘들게 달하는 거 그냥 안 따면 안 되나 하는데, 이걸 뭐 따줘야지 일벌들이 꿀을 채우는데 더 편하다고 이렇게 하나하나 따고 있습니다. 이것만 안 따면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에요. 이날 새벽 네 시 반에 올라가서 비 오고 뭐 날씨가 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오후 세 시까지 꿀을 떴습니다. 이날. 오늘이네, 오늘. 오월 십오일 목요일. 그래서 꿀이 안 나왔으면 힘들었을 건데 꿀이 그런대로 좀 나와줘서 힘은 들지만 나름 즐겁게 한 편입니다. 왕대를 필히 제거를 해줘야 되고, 꿀이 안 나와도 꿀이 없는 장이라도 이거는 왕대 때문에라도 전체를 다 돌아야 되죠. 이게 분봉, 분봉 때문이니까. 지금은 저 정도인데 일을 다 마쳤을 때 요렇게 일곱 줄을 일곱 개, 총 사십아홉 개가 가득 찼고, 요 채밀, 채밀기 안에도 한 반말 정도, 지금 말통이 달아가지고 요 정도로 담아 놨습니다. 음. 벌이 지금 많이 나는데 이게 지금 꿀이 안 나오는 경우에는 채밀기에 달라드는데 지금 꿀이 오늘도 지금 유입되고 있거든요. 지금 요 벌이 보면은 많이 뭉쳐 있는데 이게 차츰차츰 퍼져 가지고 꿀을 뜨러 다시 갑니다. 야들이. 오늘 이 벌 나오는 걸 봐서는 아직 꿀이 들어오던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음. 다들 뭐 풍밀하시고, 저희는 오늘 채밀한 영상 보내드리면서 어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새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